안녕하세요. 한마음 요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가지무침을 만들 건데요. 재료를 준비합니다. 가지 끝을 잘라주고 다듬어 줍니다. 가지를 반으로 썰어줍니다. 찜기 안에 물이 끓면 가지를 12분간 쪄줍니다. 파프리카를 채 썰어줍니다. 고추를 송송 썰어주세요. 부추를 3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간마늘 1티스푼, 조선간장 1스푼을 넣어주세요. 참치액젓 1스푼, 매실 액기스 2스푼을 넣어줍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1티스푼, 올리고당 1스푼, 고추장 1티스푼, 고춧가루 1스푼, 검정깨 1스푼을 넣고 갈아주세요. 양념을 섞어주세요. 갈은 검정깨를 넣고 섞어줍니다. 찐 가지를 4등분 해주세요. 반으로 썰어주세요. 찐 가지를 넣어주세요. 썰어둔 재료를 넣습니다. 양념을 넣고 버무려 줍니다. 가지를 식혀서 버무려도 돼요. 따뜻할 때 무쳐도 맛있어요. 이제 다 되었네요. 가지무침 완성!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